단통법 폐지되는 거 아셨나요? 이제는 공시지원금이나 단말기 가격 제한이 풀리면서 제조사 통신사별로 더 큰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쉽게 말하면 폰 살 때 선택지가 많아지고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. 하지만요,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지원금이 늘어난 대신 판매점마다 가격이 제각각이라 비교를 안 하면 손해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구입 전에 반드시 첫째, 온라인, 오프라인 가격 비교하시고요. 어르신들은 이게 힘들면 아들, 딸 아니면 동네 통신 대리점 직원한테 도와달라고 요청하셔요. 둘째, 장기 할부 이자 꼭 체크하시고요. 셋째, 중고보상 조건도 꼼꼼히 확인하셔요. 이렇게만 챙기시면 이번 제도 변화가 작은 것일지도 모르지만 나중에는 큰 절약으로 돌아올 거예요. 수니여보살이 그대의 생활에 지혜 한 스푼을 얹어 기도합니다. 그대, 항시 똑순이 똑남이처럼 알뜰하게 사시길.